스탁게이트입니다. 저희가 간만에 유튜브를 찍고 있고요. 저희 다시 어, 코인을 추천을 시작했고, 지금 시빅, 플로우, 블러, 아톰, 폴리엑스, 폴리엑스, 일 인치, 드리프트, 어, 이제는 비토르토큰 추천하고 있고요. 이렇게 자, 저희 자동이 저희 홈페이지 오시면 이 주식하고 주식하고 어, 이 코인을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어, 네, 자, 지금 매도되고 있네요. 폴리메시. 요거를 자동 매도가 저 피씨 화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자동 매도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이렇게 검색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 저희 스탁게이트와 함께 실시간으로 자동 매도 하세요. 네, 폴리메시 팔리고 있습니다.